자, 클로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선생입니다. 자, 오늘 클로버 한번 도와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 퍼센트나 상승한 육만 오천이백 원 엄청난 큰 반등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자, 지금 육만 원대 라운드 피해 자리까지 그대로 돌파를 해버렸죠. 그죠? 그리고 어제였죠? 어제 오만 원대 라운드 피해 자리까지 지켜주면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에 있어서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육만 원에서 칠만 원까지 제가 간다라고 분명하게 여러분께 영상에서 설명드렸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영상 다 한번 체크하고 오시면 어, 좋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육만 원에서 칠만 원까지 제가 간다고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어제 영상에서 또 설명드렸죠. 자, 못 보신 분들은 어제 영상 한번 보고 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오늘 분봉 차트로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어떻습니까? 자, 십오 분 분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보이시죠? 자, 방금 체크해드렸던 요 오만 원 라운드 자리, 그죠? 피해 자리. 자, 오만 원 라운드 피해 자리. 자, 요까지입니다. 요까지. 그죠? 자, 지켜주는 흐름을 어제 자리권에서 이렇게 흐름을 가져갔고, 그런과 동시에 오만 원 라운드 피해 자리까지 지켜준과 동시에 오늘 장 이십에서 자, 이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다는 거거든요. 그죠? 자, 그리고 지금 십오 분봉 차트만 보더라도 밑꼬리 달리면서 정말 흐름이 정말 좋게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더 강력하게 자, 들어와주고 있죠. 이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인 상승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 우리는 체크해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 동향만 보더라도 자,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그죠? 엄청나죠? 그죠? 자, 아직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그리고 자, 어떻습니까? 지금 백만 주가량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와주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로봇 섹터가 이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아침부터 강하게 갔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유진 로봇 그리고 티엑스알 로보틱스가 강력하게 가고 있고, 고점 찍고 내려오는 순간 그때부터 해서 클로봇이 한번 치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 기억나시죠, 여러분? 자, 그러니까 그만큼 이렇게 우리가 로봇 섹터 안에서도 순환 매매가 돌면서 대장주가 좀 바뀌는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자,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현 시점 클로봇이 지금 이십육 퍼센트나 반등 보여주면서 추가적인 상승 우리는 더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는 이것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여러분. 그죠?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만 원 라운드 자리 돌파했을 경우에 제가 밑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전고점 자리권을 돌파했을 경우에 자, 육만 원에서 칠만 원까지 우리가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어느 정도는 우리가 최종적으로 목표가를 세워놨던 금액들까지 이제 도달할 시점에 놓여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무엇을 생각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 그쵸? 맞습니다. 이제 단기적인 측면에 있어서 상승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이 추가적인 상승은 정말 욕심이 아닙니다. 정말 여러분 더 올라갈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점차 커졌을 때 감정 매매로 들어가면서 공매도 물량과 차익 실현 물량들이 쏟아졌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쵸? 우리는 이 조정이 나와주기 전에 오히려 리스크를 줄여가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저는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좀 중요한 내용을 설명드릴 건데, 자, 중요한 만큼 여러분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우리 클로버 주주분들을 위한 특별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마지막까지 보시고 이 선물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이 공매도 수량이, 야, 자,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지금 빨간색 보이시죠? 요 빨간색 선이 한번 또다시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요렇게 올라와 주고 있죠. 그죠? 잘 보이시죠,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물론 중간에 스퀴즈 상이 나와주면서 반등을 이렇게 보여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공매도 수량이 이런 식으로 증가를 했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까? 자, 공매도 물량들이 지금 쌓여 있는데 지금 실제로 우리 호가창 보시면요, 자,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 보이시죠? 그죠? 자, 요렇게 지금 호가창 보시면 공매도 물량들이, 자, 위에 매도 물량들이 막 쌓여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쌓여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만큼 물량들을 가져가기 위한 큰 손들, 우리 트레이더들의 물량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포들의 뭐다? 공매도 물량이 가능성도 높다. 그죠? 이 의도적인 하방 압력을 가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권에서 올렸다가 빼게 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그죠? 자, 맞습니다. 단기적인 측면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강조 드리는 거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가 누구죠, 여러분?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힌트 드렸죠? 어디다? 바로 자, 외인이다. 그죠? 이 외인이 보유량을 보시면은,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보이십니까? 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 외국인 보유 수량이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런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때 나옵니다. 그죠? 자, 지금도 오십삼 퍼센트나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죠? 자, 늘어날 때 고점, 윗꼬리 달리면서 밀리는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때 급격하게 물량이 줄어들면, 자, 이 자리도 보시면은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자, 요렇게 보시면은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을 만들어낼 때 외국인들 보유 수량이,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증가를 하죠. 그죠? 그런과 동시에 줄어드는 모습. 이것만 보더라도 유월 말에, 자, 요때입니다. 요때 마찬가지로 올렸다가 빼는 자리도 마찬가지로, 자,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가를 끌어올릴 때 외국인들 보유 수량이 빨간색인데 이 보유 수량이 이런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때 늘어납니다. 늘어나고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 달리면서 밀리는 과정이 있죠. 그때 급격하게 물량이 줄어듭니다. 자, 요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 자리도 보시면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 만들어낼 때 외국인들 보유 수량이, 자, 이런 식으로 증가하죠. 그런과 동시에 줄어드는 모습. 그리고 현 시점에서 대상승 만들어내고 있는 현 시점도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죠? 자, 요렇게 또다시 어떻게 되고 있죠? 늘어났다가 이렇게 줄어드는 이 패턴들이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속적으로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물량 좀 줄기는데 오늘 급격한 이렇게 반등 나와줬죠. 마지막 반등에 대한 의미가 담겨져 있을 수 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물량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 많은 물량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 현 시점에서 여기다가 대차 잔고 수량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은 잔고 수량이 지금 어떻죠? 증가하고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대차 잔고라는 게 뭡니까? 이 공매도 치기 위한 금융권에서 돈을 빌려오는 물량이다. 그죠? 주식을 빌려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 물량들이 지금 공매도로 바로 빠지는 게 아니라 물량들이 이렇게 점차 쌓여 있다가 또 이제 주가가 올라가니까 아니면 누르는 타이밍에서 그 물량들이 한 번씩 이렇게 상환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상환 수량이 이런 식으로 올라와 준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공매도 수량이 이런 식으로 줄어들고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죠. 이 부분에 있어서 오늘 정말 상한가 같고요. 다음 주도 이 상한가까지 갈 수 있는 힘이 지금 들어와 주고 있는데, 자, 지금 프로그램 매매 또 다시 한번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어, 정말 보시면은 강력한 매수세가 정말 아닙니다. 그죠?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단기 고점에서 오늘 종가 났죠. 그죠? 단기 고점에서 물량이 한번 급격하게 빠진 타이밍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아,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분에서 그거를 장중 실시간 브리핑 통해서 체크해 나갈 것이고, 다음 주도 매도 타이밍들 잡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 계좌를 방치하면 절대 안 된다. 자, 단기 고점에서 최고점 자리는 아니더라도 그거는 신이 와도 못 잡습니다. 자, 왜냐? 사람들은 신념이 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의 심리를 우리가 알 수 있으면은 뭐 알 수는 있겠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돈이 이 여기에 들어와 줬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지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 자, 추세를 타고 또다시 어떻게 된다? 주가가 이렇게 밀리게 된다. 그죠? 그럼 어떻게 되죠? 맞죠? 이 외인과 외국인과 기관들은 그걸 가만히 보고 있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밑에서 이렇게 끌어올렸던 매수세를 통해서 차익 실현을 가져가기 위한 매도 물량들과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공매도 물량들이 쏟아졌을 때 급격한 조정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 자, 전 과정만 보더라도 이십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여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 여러분들께 조정을 대비를 해놓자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자, 종가나 아니면 시간의 단위가에서 비중 축소를 할 수 있는 매도 타이밍들 잘 잡아드릴 거고, 다음 주 월요일장의 마지막 끌어올림과 동시에 빼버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우리는 그 마지막 변동성을 이용해서 고점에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면서 대응해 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타이밍들 제가 타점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제 연락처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래서 제가 요 연락처 지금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위에 번호 보이십니까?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이오입니다. 자, 여기로 클로봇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클로봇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소중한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해서 정말 정확한 고점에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사인까지 전부 다 실시간 잡아서 여러분들 큰 수익 맛볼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자, 요거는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 요 문자는 개별 문자 절대 아니고요, 단체 문자입니다. 한 번에 쏴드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따로 답장 안 하셔도 됩니다. 답장하시면 제가 너무 헷갈려서 누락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요즘같이 주가 변동이 큰 시장에서 이런 타점 하나, 타점 하나 놓치면 정말 뼈아픈 손실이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내가 누락돼서 연락 못 받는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누락이라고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제일 먼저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간혹 몇몇 분들께서 아니 윤 선생 너 주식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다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 퍼주냐 말씀하시거든요. 맞는 말씀이세요. 여러분, 저 혼자서도 충분히 돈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옛날도 그랬지만 요즘 장은 특히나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저도 초반에 주식에서 아무것도 모를 때 정말 큰 손실 봤습니다. 그래서 빚도 엄청 크게 생겼고요.
친구한테 돈까지 빌렸다가 돈도 못 갚아서 결국 손절 당했습니다. 아, 이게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좀 안 좋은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때 저한테 주식에 대해 알려주신 분도 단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서러웠고, 그래서 제가 정말 이 악 물고 주식 공부 열심히 해서 제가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때 제가 많은 분들께 도움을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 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제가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동료가 꼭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도움 요청하세요. 저한테. 저 윤선생이 여러분들의 연락을 이십사 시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이제 영상 끝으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특별 선물 준비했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고 계시고 또 정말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 많은 라이브 방송 중에서 또 제 방송을 지금 무려 삼백 분 넘게 시청을 해 주시고 계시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후원도 계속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너무너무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수십억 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옆에서 정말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식 투자를 누군가한테 손 안 벌리고 하기 위해서 지금 전업 투자자를 꿈꾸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아까 채팅에도 보니까 윤 선생님처럼 전업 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하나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실전 주식 비법, 이건 꼭 아셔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단순하게 뭐 양봉, 음봉, 캔들, 이평선 이런 걸로는 꾸준한 수익을 절대 만들어 갈 수가 없어요. 최소한 지금 주가의 흐름들이 추세가 전환이 되는 이런 구간들, 그런 구간들을 분석을 통해서 좀 더 확률이 높게 진단을 해 갈 수가 있으셔야 되고, 그래야 이런 저점에서 우리가 안정적인 수익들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또 그런 고점에서 위험한 구간들을 피해 갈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나만의 매매 기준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다양한 매매 기법들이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게 숙지를 하셔야 지금 시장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은 무기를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건데, 서점에 나와 있는 그런 책들 보시면 크게 필요가 없어요. 거기 있는 내용들로는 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이제 전문가들도 자기만의 매매 기법 그런 게 있고 그게 그 사람의 밥줄이에요. 지금 급등 전에 발생할 패턴들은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뭐 무조건 백 퍼센트 오른다 이런 거는 진짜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고, 그래도 우리가 이런 흐름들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 이 정도의 승률을 가지고 있다면 투자자인 우리는 당연히 또 매수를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찾을 수 있는 방법, 방법을 네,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런 급등이 나오는 패턴들이라던가 추세 전환 구간을 예, 확인하는 방법들, 이런 추세 전환 신호들 같은 경우에는 오르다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하락 중에 하락 중에 추세 전환의 시작, 시작이 되는 신호들이 발생을 할 때 우리가 가장 안전하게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이런 중요한 맥점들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상당히 중요합니다. 단타 같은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을 누가 빠르게 찾아내느냐, 지금 이 시간의 싸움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하는 시그널들이 발생을 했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할 수 있도록 검색식을 예, 세팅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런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만드는 방법은 또 공유를 하더라도 지금 어떻게 급등을 찾는 검색식을 만들어 가는지는 예, 절대 공유하지 않죠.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세팅해서 어떻게 흐름들을 잡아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삼십 년째 시장 경험을 해오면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런 검색식만 제가 또 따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음, 매매 기법이 필요하신 분들 경우에는 자, 지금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윤쌤 공부라고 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백억 만드는 실전 주식 비법, 정말 돈 주고도 못 사는 이 귀한 파일을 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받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녁에 오 분만 투자해서 꼭 예, 시간을 한번 내보세요. 오 분씩만 여러분들께서 시간 내서 어, 적어도 십오 일, 네, 십오 일 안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최소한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한 객관적인 시야가 분명히 넓어져 계실 거예요. 지금까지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꼭 찾아가셔야 돼요. 뭐 여러분들 우리 소수의 쥬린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이거 받고 큰 돈을 버셔야 됩니다. 돈 버셔야 되고 우리 같이 공부하고 투자해 가면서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마지막까지 방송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절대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매수 매도 타점 꼭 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식은 심리전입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이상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